안녕하세요. 건강정보 라디오 혜진입니다. 오늘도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건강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나눠볼게요. 여러분, 환절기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아침에 옷장을 열 때마다 느껴집니다. 오늘은 뭘 입어야 하지? 아침엔 쌀쌀하고, 낮엔 덥고, 저녁엔 다시 바람이 차가워지는 이 애매한 날씨. 반팔을 입자니 춥고, 두꺼운 외투를 걸치자니 낮엔 덥고 땀이 나죠. 이럴 때 가장 든든한 게 뭘까요? 바로 바람막이 같은 얇은 외투 하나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런 바람막이를 그저 패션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 없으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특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는요. 여러분 중에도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아침에 서늘한 바람이 불길래 두툼한 옷을 입고 나갔더니 점심때 땀이 줄줄 흘러 불편했던 기억. 또 반대로 낮에 더울까 싶어 가볍게 입고 나갔는데 저녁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바람이 싸늘하게 불어와 몸이 으슬으슬 떨렸던 경험. 작은 선택 하나가 하루 컨디션을 크게 바꾸곤 합니다. 저는 예전에 가을 환절기에 이런 적이 있어요. 아침에 출근할 때는 너무 맑고 따뜻해서 얇게 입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퇴근길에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져서 지하철역 앞에서 괜히 괜찮은 척 했지만 속으로는 아, 감기 걸리겠다 싶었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그날 밤 결국 목이 칼칼해져서 며칠 고생을 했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환절기에는 두꺼운 외투보다 바람막이 같은 가볍지만 든든한 옷 하나가 훨씬 필요하다는 걸요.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옷 하나 차이가 단순히 추위를 막아주는 걸 넘어 감기나 피로 같은 건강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환절기라는 시기가 우리 몸에 민감한 계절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몸이 받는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왜 환절기에 바람막이 하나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될까? 단순히 체온유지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은 바람막이의 역할과 환절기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건강정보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절기에는 얇은 바람막이 하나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옷 하나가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단순히 추위를 막아주는 것 이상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온 유지입니다. 우리 몸은 늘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환절기처럼 아침 저녁으로 십 도 이상 차이가 나는 시기에는 이 균형이 깨지기 쉬워요. 아침에 서늘한 바람을 맞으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면서 몸이 긴장합니다. 낮에는 햇볕에 노출돼 땀이 나고 저녁에는 다시 기온이 떨어져 오싹해지죠. 이렇게 체온이 오르락 내리락 반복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 같은 잔병치레에 쉽게 노출됩니다. 바람막이 같은 옷은 몸을 일정하게 지켜주면서 이 흔들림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호흡기 보호예요. 찬바람이 목이나 기관지에 직접 닿으면 금세 목이 칼칼해지고 기침이 나기도 합니다. 환절기만 되면 목감기에 잘 걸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바람막이를 걸치면 차가운 공기가 피부와 직접 부딪히는 걸 막아주고 몸이 갑자기 식는 걸 예방합니다. 특히 목 주변과 가슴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바람막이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세 번째는 피로 감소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오락가락하면 몸이 괜히 더 피곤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사실 기온 변화에 적응하는데도 에너지가 쓰입니다. 몸은 늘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려고 혈액순환을 조절하고 열을 만들고 땀을 내보내는 과정을 반복하거든요. 그러니 작은 바람막이 하나가 이런 과정을 덜 힘들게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하면 에너지를 아껴주는 거죠. 네 번째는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재미있게도 옷을 하나 걸치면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아, 이제 추위 걱정은 덜했구나 하는 안도감이 생기는 거죠. 특히 예민한 환절기에는 이런 심리적 안정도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순히 따뜻해서가 아니라 심리적으로 편안해야 면역 반응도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환절기에는 바람이 많이 붑니다. 미세먼지나 꽃가루 같은 알레르기 원인 물질도 바람을 타고 날아다니는데요. 바람막이를 입으면 이런 자극이 피부에 직접 닿는 걸 줄여주고 몸을 조금 더 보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예민한 분들에겐 의외로 큰 도움이 돼요. 이쯤에서 정리해보면 바람막이는 단순히 얇은 외투가 아니라 체온 유지, 호흡기 보호, 피로 감소, 심리 안정, 외부 자극 차단까지 해주는 작은 방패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보면 참 신기하지 않나요? 평소엔 별것 아니던 옷 하나가 사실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실용적인 도구라는 걸요.
그렇다면 이제 다음으로 궁금한 건 이거겠죠. 환절기에 바람막이를 어떻게 입어야 더 효과적일까? 그리고 생활 속에서는 어떤 점을 신경 쓰면 좋을까? 잠시 후 그 실천 방법과 생활 속 팁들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삶을 지키는 작은 습관, 지금 건강정보 라디오에서 함께합니다.
여러분, 바람막이는 단순히 멋을 위한 옷이 아니라 환절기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해지죠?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오늘은 몇 가지 생활 속 팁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침과 저녁 외출에는 반드시 챙기기. 특히 출근길이나 등굣길은 기온이 가장 낮을 때입니다. 그때 바람막이 하나를 걸쳐주는 것만으로도 하루 컨디션이 달라져요. 그리고 저녁 퇴근길이나 늦은 귀가 때에도 차가운 바람이 몸을 휘감는 걸 막아줍니다. 낮에는 덥다고 가방에 넣어두셨다가 해가 지면 꺼내 입는 습관을 들이면 아주 좋습니다. 둘째, 너무 두꺼운 외투보다 가벼운 레이어링이 낫습니다. 환절기에는 날씨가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에 두꺼운 옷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겹쳐 입는 게 더 현명해요. 그중에서도 바람막이는 무게가 가볍고 휴대하기 좋으니까 활용도가 높습니다. 셋째, 목과 가슴을 보호하는 착용법을 기억하세요. 바람막이 지퍼를 중간까지만 잠그면 목 부분이 그대로 노출되는데 그때 찬바람이 들어와 감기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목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이나 가볍게 목도리와 함께 매치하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작은 차이가 큰 건강 차이로 이어집니다. 넷째, 실외 이동 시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하철, 버스 같은 대중교통안은 덥고 답답할 수 있지만 밖으로 나오면 갑자기 바람이 차갑죠. 이런 급격한 온도차가 몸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외출할 땐 가방에 바람막이를 넣어두는 습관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어르신은 꼭 챙겨드리기. 아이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아직 미숙하고 어르신들은 혈액순환과 면역력이 약해져 있어서 환절기 감기에 특히 취약합니다. 이럴 땐 두꺼운 외투보다 가볍고 입고 벗기 쉬운 바람막이가 훨씬 실용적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작은 준비 하나가 사실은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괜찮겠지 하고 대충 나갔다가 하루 컨디션을 망치거나 며칠 동안 감기에 시달리는 것보다 바람막이 하나 챙기는 게 훨씬 낫겠죠. 오늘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환절기 건강은 거창한 것에서 지켜지는 게 아니라 바람막이 하나 같은 작은 준비에서 시작된다.
여러분, 이번 주 옷장 정리하실 때 바람막이 하나 꼭 챙겨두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생활 속에서 놓치기 쉬운 건강 지혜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건강정보 라디오 혜진이었습니다.